지혜와 경험을 공유하는 손앵커의 더 책방, 최진석 교수의 탁월한 사유의 시선 에필로그입니다. 철학적이라는 것은 철학적인 높이의 시선을 갖는 일. 철학적 시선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은 인간이 지성적인 차원에서 발휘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시선이다. 하나의 지식이 있다고 했을 때 어떤 사람은 그 지식을 소유해서 재사용하거나 거기에 몰두하고 빠져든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지식을 소유하거나 효용성을 따지는 대신 그 지식 자체의 맥락과 의미를 따지고 그것이 세계 안에서 벌이는 작동과 활동성을 보려고 한다. 컴퓨터가 발명되자 어떤 사람은 그 컴퓨터를 사용하고 소유하는 일에 빠지지만 어떤 사람은 컴퓨터의 사용보다도 그 컴퓨터로 인해 전개될 새로운 변화의 맥락이나 달라질 사회의 흐름에 더 큰 관심을 갖는다. 물론 후자가 더 철학적 시선에 가깝다. 궁금증과 호기심이 관찰과 몰입을 부른다. 관찰의 능력, 어디서 오는가? 바로 궁금증과 호기심이다. 호기심이 큰 사람은 관찰을 하고 호기심이 작은 사람은 하지 못한다. 관찰을 유지시키는 힘, 그것이 바로 집요함이고 몰입이다. 인생의 승패는 자신을 이 몰입의 단계까지 집요하게 끌고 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좌우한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사실이다. 궁금증과 호기심을 발휘하여 진실하게 보고 거기서 더 나아가 집요한 관찰을 통해 어떤 사물이나 사건에 몰입하는 것은 인간으로서는 아주 높은 단계이다. 진정한 용기는 삶의 불균형을 과감히 맞이하는 것. 왜 우리는 꼭 합리적이어야만 하는가? 왜 기존에 있는 어떤 것들과 반드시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생각이 기존에 있는 모든 합리성으로부터 이탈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용기이다. 왜 생각들이 항상 합리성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하는가? 합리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 뭐가 날 수도 있고 거칠 수도 있다. 뭐가 나고 거친 그 길을 가면 왜 안 되는가? 왜 그 길이 내 길이면 안 되는 것인가? 합리성에 집착하기보다는 꿈을 꾸자. 꿈은 언제나 이룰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 이미 있는 관점들로 명료하게 해석되어 합리적으로 보이거나 이룰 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면 그것은 이미 꿈이 아니다. 착실한 계획일 뿐이다. 꿈은 원래 거칠고 비합리적이며 돌출적이다.
기존의 가치관을 죽여야 새로운 통찰이 생긴다. 장자는 혜자를 쑥대대롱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힐난한다. 쑥대대롱같이 좁디좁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세계에 자신의 진실을 강요하는 태도를 취하지 세계의 진실을 드러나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한다. 기존 관념에 파묻혀 헤어나지 못하는 쑥대대롱 같은 마음으로부터 이탈해서 큰 박을 배로 쓸 수 있도록 만드는 개방된 마음의 상태가 바로 허심이다. 큰 박을 보고 이것을 배로 만들어야겠다고 판단하는 능력을 신명이라고 한다. 지금 용어로 하면 통찰력 같은 것이다. 자신이 형편없이 느껴진다면 무엇을 해야 하는가? 큰 인간은 외부의 것들과 경쟁하지 않는다. 오직 자기 자신과 경쟁할 뿐이다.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지겠다는 생각을 버려라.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부족한지 더 나은지를 따지지 말라. 경쟁에 빠지지 말라. 오직 자신과만 경쟁하라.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더 나은지만 자세히 살펴라. 지혜와 경험을 공유하는 손앵커의 더 책방, 최진석 교수의 탁월한 사유의 시선의 에필로그였습니다. 지금까지 손지혜였습니다.